삼월 이십삼일 화요일 매매복귀 영상입니다. 금일 증시는 코스피 삼천사 포인트까지 시장의 하방 압박을 받았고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 마감이 됐습니다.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구백사십육 포인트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. 금일 매매는 오전에 집중적으로 진행을 했었고 오후장은 케이티의 대규모 투자 발표 소식에 오후장 흐름을 나타내며 시장이 마감했습니다. 금일 매매했던 종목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종목입니다. 해당 종목 일봉상으로 자리 주는 구간 위에서 오전장 반응 줄 때 진입을 하고 반응 줄 때 약 익절하면서 마쳤습니다. 일봉상의 구간에서 빠르게 치솟지 않고 갭상승 이후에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지 않는다면은 저항의 상태를 보고 빠른 판단을 해야 되는 구간이어서 적절히 익절하면서 마쳤습니다. 그 다음 종목 까뮤이앤씨입니다. 금일 일정주로 전일 진입을 했었고 반응을 줬을 때 익절하신 분 계셨고 개별적으로 익절하셔도 좋다 말씀드린 이후에 금일 익절할 예정입니다 말씀드리면서 올라와줬을 때 익절했습니다. 그 다음 종목 현대퓨처넷입니다. 오전장에 강세를 나타내면서 육백 원에 진입을 했었고 눌림의 구간에 진입을 하고 육백팔십 원 구간에 부분 익절하고 나머지 수량 지켜보면서 시장의 압박이 주어질 때 부담 없이 익절 구간에서 익절했습니다. 그 다음 종목 에이프로젠 킥입니다. 해당 종목 스윙 종목으로 이때 당시 진입해놨고 오늘 올라왔을 때 고점에 익절했습니다. 약 삼, 사 퍼센트에 익절하면서 마쳤습니다. 그 다음 종목 엠게임입니다. 비정상적인 음봉이 나왔을 때 삼백 원 구간 주시해본다 말씀드리면서 눌림의 구간에서 진입을 했고 삼백 원 구간에 진입을 하신 분은 약간의 손절 발생하고 눌림의 구간이 이어질 때 추가 매수하면서 수익 구간을 만들고 개인 대응을 동반하여 약 익절하고 마쳤습니다. 일부 분들은 약간의 손절이 나타났고 일부 분들은 약 익절하면서 마쳤습니다. 그 다음 종목 세종텔레콤입니다. 해당 종목은 눌림 이후에 지켜주는 구간이 확보가 되고 거래량이 나타나면서 내일 아니면은 오늘 가줄 자리라고 설명드린 이후에 대기를 했습니다.
대기를 하고 대기한 구간으로부터 이렇게 구백 원까지 가졌을 때 전량 익절하면서 마쳤습니다. 보유한 상태에서 이때 익절했습니다. 해당 수익률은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나타났으며 눌렸을 때 근처에서 추가 매수한다 설명드린 게 일부 분들만 추가 매수가 되고 대체적인 수익률이 이에서 삼 퍼센트 나타나면서 당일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. 금일 매매가 지켜주는 중점으로 진행이 되고 수익으로 마감하면서 오후장을 일찍 마쳤습니다. 금일장은 지니뮤직과 케이티 관련주들이 반응을 나타내며 상한가를 간 상태고 내일 증시에 추가 반영이 나타날 만한 구간들이 보이면은 스캘핑으로 대응할 예정입니다. 우선 금일 개인들의 일조 정도의 순매수를 이루면서 마감하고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양매도로 마감이 되면서 내일 증시 삼천 포인트가 지지가 되는지랑 반등이 나오는지 혹은 회복을 해주는지 주시하면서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. 금일 연기금에 삼천사백억, 금융투자에 육백구십억 매도가 나타나면서 내일은, 어, 일부 매수가 약간이라도 나타나길 바라면서 수급 대응으로 내일 장 안전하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금일 수익 축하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